안녕하세요. 국회도서관과 함께 다양한 책을 소개해드리는 오늘 뭐 읽지의 홍재경입니다. 오늘은 각계 전문가의 도서 리뷰를 만나보는 코너 금주의 서평과 최근 화제가 되고 있는 책도 놓치지 않고 준비했는데요. 먼저 주목받고 있는 인문 분야 도서부터 만나러 가보실까요? 첫 번째로 작가 금정연의 책 그래서 이런 말이 생겼습니다를 소개합니다. 작가 금정연은 끊임없이 생기고 없어지는 수많은 신조어 가운데 스물네 개를 골라 우리 사회의 진짜 모습과 감춰진 욕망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험난한 취업길에 지쳐가는 취준생, 주식과 가상화폐 투자에 존버와 손절을 반복하며 심해지는 금수저와 흙수저의 격차 등 한국 사회의 모습을 설명하는 신조어가 궁금하시다면 만들어지고 유행하고 사라질 말들의 이야기, 책 그래서 이런 말이 생겼습니다를 읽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책은 매슈 윌리엄스의 책 혐오의 과학입니다. 이십 년 동안 혐오 범죄를 연구해온 범죄학자 매슈 윌리엄스는 책을 통해 편견이 혐오가 되는 이유와 혐오를 멈추는 법에 대해 말합니다. 백인과 흑인을 볼 때 다르게 반응하는 뇌, 인종 갈등을 부추기는 소셜미디어의 혐오 게시물, 사회 분열을 초래하는 정치 지도자의 혐오 발언 등 혐오를 촉진하는 요소들에 대해 신경과학, 뇌스캔 등 과학적 수단을 활용해 파헤쳐 나가는 책 혐오의 과학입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책은 사회심리학자 데번 프라이스의 게으르다는 착각입니다. 회사에서 야근을 하거나 덤으로 주어지는 일을 거절하지 못하시나요? 친구나 사랑하는 사람들이 찾으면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응하며 지지와 조언을 한없이 해주고 계신가요? 항상 피곤하고 버거워하며 자신에게 실망하고 아무리 애써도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스스로 쉴 자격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작가는 말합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히 많은 일을 하고 있다. 자기 착취를 멈춰라. 게으르다는 죄책감은 사회가 만든 허상이다. 모든 순간 무언가를 하고 있고 남들의 인정을 받고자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었다는 작가 데번 프라이스는 역사적, 사회적, 과학적 근거를 들며 게으름은 자본주의가 만들어낸 허상이라고 말합니다.
게으름이라는 거짓이 우리를 어떻게 일의 노예로 부리는지, 그 거짓에서 벗어나 건강하게 삶을 영위할 방법은 무엇인지 이야기하는 책, 게으르다는 착각을 추천합니다. 다음은 독서의 길잡이가 되어줄 전문가의 책 리뷰를 만나보는 시간, 금주의 서평입니다. 이번 주에는 어떤 서평이 준비되어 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첫 번째 서평책은 마틴 반 크레벨드의 예측의 역사입니다. 역사학 교수 마틴 반 크레벨드는 책 속에서 미래가 갖는 의미와 인간이 미래를 보기 위해 동원했던 여러 방법을 소개합니다. 서평자 최문정 한국과학기술기획평가원 기술예측센터장은 저자가 소개한 십칠 세기의 철학자인 토머스 홉스의 말처럼 과연 미래를 내다보고자 하는 욕구는 끝없는 공포에서 비롯된 것일까? 라고 서평하는데요. 또 이 책은 예측 방법론 자체에만 집중하지 않고 인류 역사상 다양한 사례를 함께 살펴본다. 그래서 마치 옛날 이야기를 듣는 것처럼 책장을 넘길 수 있었다라고 서평을 마무리합니다. 고대의 예언과 점성술에서 오늘날의 수학적 알고리즘에 이르기까지 인류의 예측 기법을 살펴볼 수 있는 책, 예측의 역사입니다. 두 번째 서평책은 판사 박형남의 법정에서 못다한 이야기입니다. 작가는 삼십 년 넘게 재판하며 소송 당사자의 말을 경청하고 분쟁 이면에 존재하는 원인을 헤아리는 재판을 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서평자 백대용 법무법인 세종 변호사는 억울한 사람의 아픔과 슬픔에 공감하고 보듬어주는 것이 법의 눈물이라는 저자의 의견에 공감하며 이런 법의 눈물을 우리 국민들이 많이 경험하였으면 합니다. 라고 서평합니다. 판사에게는 당연하지만 시민에게는 낯선 법의 진심을 다룬 책, 법정에서 못다한 이야기를 읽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도 국회도서관 추천도서로 유익한 독서 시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책 내용은 국회도서관 홈페이지에서, 다시 보기는 국회 방송 홈페이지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다음 주 새로운 책과 함께 여러분을 찾아뵐게요.